자, 오늘은 그 근로자의 날 아침입니다. 그래가지고 아침에 간단하게 이거 새로운 신상 두 가지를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를 했지요. 삼양 냉동에서 나온 거 쿠티크, 쿠티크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그 짜장면 그것도 쿠티크 나오잖아요. 쯔란 치킨 먹어봤었는데 그게 굉장히 치즈였다, 맛있었다. 근데 요거는 리얼 크리스피 치킨 보니까 5가지 향신료가 들어갔다고 해요. 쯔란 그거는 쯔란이 따로 동봉이 되어 있었는데 이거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할라피뇨 치즈 두 개를 먹어볼 예정입니다. 일단 메인은 요거예요. 메인 쿠티크 F에 8분 조리하세요. 200도. 일단 10분 돌려놨어요. 예열하고 8분이라고 하니까 그냥 10분 돌려놨고, 은은한 카레 맛이 솔솔, 5가지 향신료를 블렌딩하여 이런 거 보니까 매콤한 치킨 약간 그런 느낌의 후라이드 느낌 같기도 하고, 닭다리살을 갈지 않고 넣어 탱탱하고 부드러운 식감, 통살을 썼다라는 걸 또 강조했고, 요거 한 봉지가 210g인데 100g당 290칼로리 해가지고 한 봉지에는 한 요거 한 봉지에 600kcal 정도 될 것 같다. 네, 요것도 끓여올게요. 똑같겠죠. 기본 소스, 분말 스프가 아마 치즈, 튀긴 고추 후레이크라는 게 들어있어요. 치킨이 완성됐고, 냄새도 그 흔히 우리가 많이 아는 핫 크리스피 치킨 같은 그런 느낌이고, 요거 완성시켜 놓고 토핑 해가지고 소스. 그냥 알던 불닭 소스 냄새네요. 이거는 분말 스프. 달달한 거. 오, 맵다. 그냥이 아니고 약간 할라피뇨 향 나는. 어우, 매워. 이 가루 스프도 매운 거였네요. 불닭 소스 액상 양이 조금 적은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가 분말 스프도 매운 거라서 그랬나 봐요. 얼굴 바로 빨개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맛있겠죠? 자, 일단 요거 크리스피 치킨, 요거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매콤함이 살짝 있긴 한데 뭐 맵다, 매운 치킨이다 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매운 향만 가미되어 있는, 말했듯이 한번 뭐 카레 향 솔솔, 요런 느낌에 더 가까운 것 같아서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뭐 할라피뇨 치즈 불닭 신상 나온 거 하고 잘 먹겠습니다. 매콤해. 할라피뇨 피클의 그런 느낌이 좀 나네요. 아까 가루 먹었을 때보단 그래도 치킨하고 같이 먹어주니까 확실히 좀 낫긴 하다 이게.
엄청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하고 통살이라 가지고 간 거 너겟 이런 거하고는 비교할 등급은 아니고, 요즘 치킨이 굉장히 뭐 한 마리 배달비 포함하면은 3만원 시대가 된다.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요런 거 사 먹는 게 굉장히 더 이득이다. 쟁여두고 그냥 간단하게 8분이면은 배달 오는 시간보다 훨씬 빠르고, 제가 봤을 때 두 봉지 돌리면은 순살치킨 하나 오는 거랑 양은 비슷한 것 같거든요. 이게 가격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해도 두 봉지 이거 다 해도 3만 원은 안 될 것 같거든요. 될 리가 없지, 그죠? 저 같은 맵찔이들도 불닭만 먹으면 굉장히 매운데 튀긴 거랑 같이 먹으니까 중화도 되고, 불닭 소스 같은 거 찍어가지고 같이 먹어도 굉장히 매력 있지 않을까. 콧물 난다. 뭐 한 잔 맥주 같은 거 한 잔 할 때도 한 개 돌리면 둘이서 먹기에 딱 좋을 그런 깔끔한, 아따 이거 맵네. 뭐 그런 치킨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신상 쿠티크 뭔 치킨이야? 저번에 먹어봤던 쯔란 치킨 말고 그냥 5가지 향신료가 들어갔다는, 매운 게 점점 올라오네. 뭐 좀 쿠티크 뭐 그거 치킨 나온 거 파란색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맛있어. 확실히, 확실히 맛있고 튀김옷도 바삭바삭하고 살짝 뭐 매콤함도 있어가지고 물리지 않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거라서 맥주랑 아니면 불닭소스라든지 불닭볶음면이라든지 이런 매콤한 음식이랑 같이 콜라보 조합해서 드시기도 좋을 것 같다. 강력 추천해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어봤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구독 구독.